당신의 다리는 지금 천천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칠 가지 과일이 그 붕괴를 멈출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서서히 사라져서 일상이 피곤해지고 넘어지기 쉬워지는 그 무서운 현실을 상상해 보신 적 있나요? 그런데 상상해 보세요. 냉장고에 있는 익숙한 과일들로 그 악몽을 물리치고 몸을 활기차게 유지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건강정보를 나누는 내과 전문의 윤상석입니다. 근육 감소를 막는 가장 강력한 일곱 가지 과일을 공개할게요. 이게 바로 여러분의 삶을 바꿀 열쇠가 될 수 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사르코페니아라는 육십 세 이후 자연스럽게 근육량이 줄어드는 현상을 걱정하고 계신가요? 이로 인해 넘어질 위험이 커지고 장기 입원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하지만 두려워 마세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특정 과일의 성분들이 근육 분해를 막고 합성을 돕는 효과가 입증됐어요. 매일 식사에 신경 쓰기만 해도 그 속도를 늦추는 걸 넘어 근육을 지키는 생활이 가능합니다. 오늘 제가 환자분들에게 자주 추천하는 과학적으로 효과 입증된 과일들을 소개할게요. 모두 마트에서 쉽게 구할 수 있어요. 끝까지 들어보시고 바로 식단에 적용해보세요. 자, 이제 첫 번째 과일로 들어가 볼까요? 작지만 숨겨진 힘에 놀라실 거예요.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는 눈 건강으로 유명하지만 근육에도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그 비밀은 안토시아닌이라는 폴리페놀 성분에 있어요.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근육을 해치는 산화 스트레스와 염증을 막아줍니다. 나이 들수록 산화 스트레스로 근육 손상이 잦아지니 항산화 물질 보충이 필수예요. 고령자 대상 연구에서 매일 블루베리 섭취로 근육통과 회복 지표가 크게 좋아졌다는 보고가 있어요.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 후 피로, 근육 뻐근함 쥐가 자주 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해요. 게다가 혈액순환을 돕기 때문에 영양과 산소가 근육에 빠르게 공급돼 재생이 원활해집니다. 섭취는 간단해요. 깨끗이 씻어 바로 먹고 칼로리도 낮아요. 안토시아닌은 냉동에도 강해서 냉동실에 상시 준비하면 언제든 보충 가능합니다. 제 환자 중 팔십 대 남성분 한 분 다리가 무겁고 밤에 쥐가 잦아 고생하셨는데 아침 요거트에 냉동 블루베리 한 줌 넣어 드시라고 했어요. 몇 주 후 다시 오시니 다리가 훨씬 가벼워졌다고 웃으시더라고요. 과일 당분 때문에 혈당 걱정하시는 분도 있지만 블루베리는 당 함량 낮고 지아이 지수도 낮아 안심하세요. 요약하면 블루베리는 근육 염증 줄이고 회복 촉진 혈류 개선으로 영양 공급 낮은 당 지수로 누구나 쉽게 먹을 수 있어요.
특히 중장년층의 딱입니다. 아침 요거트에 한 줌만 넣어도 근육 관리가 시작돼요. 여기까지 블루베리 설명입니다. 다음으로 익숙하지만 근육에 숨겨진 비밀에 깜짝 놀라실 과일, 키위예요. 키위하면 비타민C 풍부함이 먼저 떠오르죠. 실제 한 알로 하루 필요량 충족하고 골드 키위는 더 많아요. 하지만 몰랐던 사실, 비타민C가 근육 건강에도 핵심이에요. 근육은 단백질뿐 아니라 콜라겐으로 구성되는데 이 콜라겐 생성에 비타민C가 필수죠. 부족하면 근육 구조 자체가 약해질 수 있어요. 게다가 강력 항산화로 나이 들며 쌓이는 활성산소 제거, 근육 산화와 분해를 막는 보호막 역할을 해요. 키위에는 액티니딘 효소도 있어요. 단백질 분해와 흡수를 돕죠. 예를 들어 닭가슴살이나 계란 먹어도 소화 안 되면 근육이 안 가는데 키위와 함께하면 흡수율 올라 근육 생성 효과 커집니다. 제 칠십 대 여성 환자분 운동과 단백질 챙기는데 근육 안 늘어 고민이셨어요. 아침 삶은 계란에 골드 키위 함께 드시라고 했더니 두 달 후 근육량 증가, 확인 계단 오르기가 편해졌다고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키위는 섬유질도 많아 장환경 개선, 영양 흡수 높여 근육 유지 도와요. 아침에 먹는 게 최적. 비타민C가 생체 리듬 리셋하고 활동성 높이며 소화, 촉진, 변비 예방에도 좋아요. 비타민C 목적이면 골드 키위, 섬유질 많으면 그린 키위 선택하세요. 팁으로 액티니딘은 열에 약해 생으로 껍질 깎아 먹어요. 요약하면 키위는 비타민C로 콜라겐 생성도와 구조 강화, 항산화로 노화 예방, 액티니딘으로 단백질 소화 흡수 향상, 섬유질로 장 건강과 영양 흡수 돕습니다. 마트나 편의점에서 쉽게 사서 매일 부담 없이 넣어요. 아침 요거트나 간식으로 활용해 보세요. 여기까지 키위 설명입니다. 이제 가장 흔한 과일인데 근육 보호 힘에 다시 보게 될 거예요. 바나나예요. 아침이나 간식으로 자주 먹지만 근육 지키는데 탁월해요. 먼저 비타민 비육 단백질을 근육으로 바꾸는 필수 영양소예요. 닭고기나 두부 많이 먹어도 비육 부족하면 생성 안 돼요. 비육과 조력자라 부족 시 단백질 활용 안 돼 근육 안 생깁니다. 칼륨도 풍부, 근육 수축, 이완 조절 미네랄로 부족하면 쥐나 피로 쉬워요. 밤쥐, 잦은 고령자 중 칼륨 부족 많아 바나나 한 알로 며칠 만에 호전되기도 해요. 마그네슘도 중요, 근육 신경 균형 맞춰 떨림이나 경직 완화해요.
바나나는 칼륨, 마그네슘 동시 섭취 효율적입니다. 탄수화물 풍부로 빠른 에너지, 아침 에너지, 부족 시 섭취로 분해 예방해요. 제 칠십 대 남성 환자분 아침 안 먹어 어지럽고 중심 흔들리셨어요. 바나나 한 알이라도 꼭 드시라고 했더니 한 달 후 아침 산책이 편해졌다고 밝게 웃으셨어요. 소화 잘 돼, 위부담 적고 고령자도 안심. 껍질 벗기기만 하면 돼요. 트립토판도 있어 세로토닌 생성으로 기분 안정, 숙면 돕고 성장 호르몬 촉진, 근육 회복, 합성 활발해집니다. 추천 방법: 아침 요거트에 넣기, 운동 후 한 알 땅콩 버터와 함께. 당 걱정되면 덜 익은 바나나로 지아이 낮아요. 요약하면 바나나는 비육로 단백질 전환, 칼륨으로 수축 이완 강화, 마그네슘으로 균형 유지, 트립토판으로 숙면 유도, 에너지로 분해 예방 간편하게 챙길 수 있어요. 시작은 한 알로 충분합니다. 여기까지 바나나 설명입니다. 준비됐나요? 상큼 달콤하지만 효소 힘에 감탄할 과일, 파인애플이에요. 맛으로 사랑받지만 근육에 특별 효과 있어요. 브로멜라인 효소가 단백질 분해, 흡수 촉진해요. 단백질 많아도 소화 안 되면 전환 어려워요. 브로멜라인이 도와 효율적으로 근육에 전달됩니다. 항염작용으로 미세 손상 빠른 회복, 운동 후 뻐근함 통증 잦은 분 좋고 선수들도 후 간식으로 먹어요. 회복 빨라 피로 줄어요. 비타민 씨 풍부 항산화로 세포 보호, 망간으로 에너지 대사, 근육 기능, 관여. 부족 시 피로 쉬워 회복 늦어요. 먹을 때 공복과량 피해, 위 자극 안 되게 식후 간식 적당량, 통조림 설탕 많아 생 파인애플 우선. 바쁜 아침 냉동 갈아 스무디나 저지방 요거트 섞기 좋아요. 요약하면 파인애플은 브로멜라인으로 소화 흡수 촉진, 항염으로 회복 지원, 비타민 씨 망간으로 항산화 에너지 도움, 근육 지키려 자주 활용하세요. 여기까지 파인애플 설명입니다. 숲의 버터라 불리는 지방이 근육 생각 바꿀 과일 상상해보세요. 아보카도예요. 식물성 지방 많지만 건강 지방이 근육 유지에 중요해요. 단일 불포화 지방이 염증 줄이고 세포막 안정 회복 성장 도와요. 칼륨 바나나보다 많아 수축 이완 조절쥐 예방, 마그네슘 다량으로 근육 신경 정상 유지, 비타민 이 강력 항산화로 산화 막고 노화 예방, 섬유질 풍부장, 건강 도와, 영양 흡수, 신진대사 향상, 지아이 낮아, 혈당 안정 에너지, 공급 손실 막아요. 제 육십 대 여성 환자분 운동 후 피로, 무기력 잦으셨어요.
점심 샐러드에 반 개 넣으라고 했더니 몇 주 후 덜 지치고 근육통 줄었다고 하셨어요. 썰어 샐러드나 계란, 구워 먹기, 토스트 위 올리기 다양해요. 칼로리 높아 하루 한두 개 권장. 요약하면 아보카도는 지방으로 염증 줄세포, 보호 칼륨 마그네슘으로 기능 지원 비타민 E로 항산화 노화 방지, 낮은 지아이 섬유로 혈당 안정 흡수 촉진, 근육 고급 연료예요. 여기까지 아보카도 설명입니다. 쌉싸름하지만 인슐린 높여 근육 성장 돕는 비밀. 자몽이에요. 상큼 맛향으로 인기지만 근육에 유익 성분 많아요. 나린진 플라보노이드가 쌉쌀맛 내고 강력 항산화 항염. 나이 들며 산화 스트레스 염증 늘어 약해지니 보호 분해 막아요. 인슐린 감수성 높여요. 단백질 합성 근육 형성 호르몬인데 기능 떨어지면 안 만들어져요. 꾸준 섭취로 인슐린 제대로 작동 식후 혈당 안정 에너지 대사 원활, 비타민 C 풍부, 콜라겐 생성 항산화로 지원. 칼로리, 낮 수분 많아, 다이어트 병행 근육 지키기, 적합 식전 삼십 분 반개로, 식욕 억제, 과식 줄임, 주의 약물, 상호작용 가능 고혈압, 고지혈증약 복용 시 전문의 상담 필수. 요약하면 자몽은 나린진으로 항산화 항염 인슐린 향상, 단백질 촉진 비타민C, 콜라겐 보호 저칼로리 수분으로 다이어트 가능 운동 후 아침 공복 섭취로 상쾌함과 근육 챙김. 그게 자몽입니다. 여기까지 자몽 설명입니다. 마지막 달콤하지만 제대로 쓰면 근육 노화 막는 무기, 포도예요. 당뇨 체중 걱정으로 피하지만 정량 섭취 시 유익해요. 레스베라트롤 껍질 폴리페놀, 항산화 강력 근육 세포, 노화 방지, 미토콘드리아 기능 향상, 에너지 대사, 촉진 세포, 재생, 돕, 천연당, 포도당, 과당 빠른 에너지 운동 전후 장시간, 걷기 전 소량으로 분해, 맑고 공급, 껍질에 항산화 많아 가능하면 껍질째 씨 없는 포도 편리, 과량 시 혈당 급등주의, 하루 한 줌 십, 십오 알 이내. 요약하면 포도는 레스베라트롤로 노화 방지, 항산화 미토콘드리아, 향상 에너지, 촉진 에너지로 분해, 예방 소량 강력 효과. 그게 포도입니다. 여기까지 포도 설명입니다. 이제 근육 감소 막는 일곱 과일 다 봤어요. 모두 슈퍼에서 쉽게 사요. 어떻게 먹고 언제 효과적일까 궁금하시죠? 계속 따라오세요. 생활에 자연스럽게 녹이는 다섯 가지 팁 공유할게요.
작지만 꾸준히 하면 근육 건강에 큰 도움 됩니다. 첫 팁, 아침 비타민씨로 하루 깨우기. 키위, 자몽, 파인애플, 비타민C 많아. 아침 먹으면 근육 회복, 면역 강화, 생체 리듬 리셋, 활동 에너지 동시 누려요. 예, 요거트에 골드 키위 견과류 넣기, 자몽 반개 오트밀, 함께 파인애플 플레인 요거트 섞기. 이렇게 장 건강, 근육 회복, 피로 예방 한 번에. 두 번째 팁, 운동 전후 과일로 회복력 극대화. 산책 스트레칭이라도 에너지 보충, 염증 완화 필요. 전 바나나 포도 몇 알 빠른 에너지, 후 파인애플 키위 염증 완화, 단백질 흡수. 예. 직후 파인애플 조각, 산책 전 포도. 작은 습관으로 효율 up. 세 번째 팁, 단백질, 지방과 짝지어 효과 배가. 과일만도 좋지만 함께 먹으면 생성 효과 더. 예. 아보카도, 나토, 블루베리, 견과류, 키위, 삶은 계란. 이렇게 흡수 영양 균형 좋고 지속 쉬운 식단. 네 번째 팁. 한 번에 많지 말고 나누어 소량. 많이 먹기보단 하루 두세 번 나누어 혈당 부담 없고 근육 유지 효과적. 예. 아침 자몽반, 오후 포도, 저녁 아보카도 샐러드. 분산으로 지속성과 효과 잡아요. 다섯 번째 팁. 과일 루틴으로 만들기. 좋지만 가끔 먹는 건 효과 작아요. 매일 지속이 핵심. 미리 블루베리 사두기, 주말 아보카도 세 개 사놓기, 자몽주스 소분 냉장. 준비로 매일 먹기 쉽고 스트레스 없이 건강 루틴 완성. 요약하면 과일은 타이밍과 꾸준함 핵심. 매일 두세 번 식사 간식으로 나누어 근육몸 전체 자연 영양제로 활용하세요. 이제 실제 환자 사례 들으며 과일 변화 확인. 모두 일상 과일로 몸 변화 경험, 약 보충제 아닌. 첫째, 팔십 대 남성. 아침 블루베리 꾸준히. 팔십이 세 윤기 어르신 밤 쥐로 잠깨 스트레스. 혈액 이상 없지만 회복 더디 판단. 요거트에 냉동 블루베리 한 줌 권유. 쉽고 지속 장점. 한 달 후 쥐 안 난다고 밝게 웃으시고 이제 루틴, 걷기 안정감 바뀌었다고 느끼셨어요. 둘째, 칠십 대 여성 파인애플로 다리 피로 주름. 칠십 대 후반 정선미 어르신 아침 산책 꾸준 NANG 오후 다리 무겁. 운동 후 파인애플 조금 생 없으면 냉동컵 괜찮.
브로멜라인 염증 완화 설명. 삼 주 후 무거운 느낌 없다고 신기해하시고 이제 운동 후 즐기는 과일. 셋째, 육십 대 남성 아보카도로 근육량 늘음. 육십 대 중반 박종현 씨 검진 근육 감소 지적 상담. 지방 피해 생선 오일 안 먹은 게 문제. 아보카도 건강 지방 보호 설명 샐러드, 나토와 주 삼, 사 회. 한 달 재검진 체중 그대로 근육 소폭 증가. 몸힘 잘 들어간다고 느끼고 레시피 다양 즐김. 지방 나쁜 게 아니고 종류 방식 핵심 실감 사례. 이 사례들로 과일만으로 변화 회복 가능 중요한 메시지. 몸은 작은 습관에 천천히 분명 반응합니다. 근육 지킬 때 과일 좋다 들으면 많이 먹자 생각 쉽지만 정량 올바른 방식 더 중요. 다섯 가지 주의 기억하세요. 첫째, 과일도 과하면 당분 과잉. 당뇨 혈당 조절 필요시 전문가 상의. 예, 자몽 바나나 빠른 반면 블루베리, 키위, 아보카도 낮음. 상태 맞게 선택. 둘째, 자몽 특정 약 상호작용. 혈압, 콜레스테롤, 일부 수면제 심장 약 복용 시 효과가도 높일 수 의사 약사 상담 필수. 셋째, 알레르기 체질 안 맞음 있음. 키위 입 따갑거나 파인애플 속 불편 먹지 말고 맞는 과일로 바꿈. 넷째, 가공보다 생과일 우선. 캔주스 건조당, 첨가물만 수분 적어 칼로리 당질 높아짐. 냉동이나 백 퍼센트 착즙 활용 좋음. 이제 결론입니다. 근육 줄어드는 건 자연이지만 속도 늦추고 유지 늘리는 것 가능합니다. 시작은 거창 않게 하루 한 조각 과일부터. 예, 내일 아침 블루베리, 요거트로 바꾸기. 이번 주 아보카도 하나, 사기 작은 한 걸음이 큰 변화 만듭니다. 지금 일상에 근육 키우는 시간 얼마나 있나요? 먹기, 움직임, 웃음 모두 근육 자원 됩니다. 이 영상이 첫걸음 되길 바래요. 다음에도 건강 몸, 마음 이야기로 뵐게요.